소크라테스의 명언. 소크라테스의 지혜, 조용한 밤 당신에게 말을 걸다. 너 자신을 알라. 자기를 모르면 남의 기준에 휘둘리게 됩니다. 진짜 삶은 자신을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지혜는 아는 것에서 시작되지 않는다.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 진짜 똑똑한 사람은 모른다고 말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 겸손이 지혜의 첫걸음입니다. 검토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그저 흘러가는 삶은 결국 허무하게 느껴집니다. 가끔 멈춰 돌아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항상 자신이 선하다고 믿는다. 자기 확신이 언제나 옳은 건 아닙니다. 스스로를 점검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지혜롭습니다. 가장 큰 승리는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세상과 싸우기 전에 먼저 자신과 싸워야 합니다. 욕망, 분노, 게으름. 그걸 이겨낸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무지에서 비롯된 확신만큼 위험한 것은 없다. 모르면서도 확신하는 마음은 때때로 사람을 다치게 합니다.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말이 많다고 지혜로운 것은 아니다. 침묵 속에 더 깊은 지혜가 있습니다. 조용히 듣는 사람이 오히려 세상을 더 잘 봅니다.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자라난다. 돈, 명예, 환경보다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배울 것이 있다. 아무리 어린 사람이라도 다른 삶을 사는 사람이라도 우리에겐 가르침이 됩니다. 열린 마음이 배움의 시작입니다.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니다. 무지한 삶이 더 두려운 것이다. 죽음보다 더 무서운 건 비어있는 인생입니다. 깊이 생각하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가장 유익한 대화는 질문으로 시작된다. 답을 찾으려면 먼저 좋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질문이 곧 지혜의 시작입니다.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선을 추구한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속에 선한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걸 꺼내는 건 삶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무지를 인정할 때 진정한 배움이 시작된다. 나는 잘 모른다. 이 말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오히려 성장의 출발점입니다. 참된 지식은 실천으로 이어진다. 아무리 많이 알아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삶은 실천에서 완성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말이 아니라 삶으로 가르친다. 입으로 하는 가르침보다 삶으로 보여주는 모습이 더 강력합니다. 말보다 행동이 중요합니다. 진짜 용기는 진실을 마주하는 데 있다. 불편하더라도 진실에서 눈 돌리지 마세요. 진실은 때로 아프지만 그 안에 자유가 있습니다. 교육의 목적은 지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힘을 키우는 것이다. 아이에게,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건 스스로 생각하는 힘입니다. 인간은 배우고 성장하는 존재다. 지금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계속 변할 수 있고 더 나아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사람은 대화 속에서 성장한다. 혼자 생각할 때보다 누군가와 진심을 나눌 때 마음이 깊어지고 넓어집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자는 자기 자신을 잃는다. 화날 때, 서운할 때 잠시 멈춰보세요. 감정은 조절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 편이 됩니다. 진실은 늘 단순하지만 받아들이긴 어렵다. 진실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잡하게 만드는 것뿐입니다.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타인을 사랑할 수 있다. 나를 아끼지 못하면 남에게도 온전히 마음을 줄 수 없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혼자 있는 시간은 성장의 시간입니다. 고요함 속에서 마음이 맑아집니다. 진짜 부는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다. 많이 가진 사람이 부자인 게 아닙니다. 지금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시간은 모든 것을 드러낸다. 지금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진심도 거짓도 모두 드러나게 됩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외부 상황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우리의 삶을 결정합니다. 좋은 사람과의 대화는 영혼의 산책이다. 가볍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지친 마음을 살립니다. 좋은 사람과의 대화는 치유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자신을 낮출 줄 안다. 힘은 소리치지 않습니다. 겸손이야말로 가장 큰 힘입니다. 지혜는 나이를 따르지 않는다. 어린아이도 깊은 통찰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진짜 성숙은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사는 동안 계속해서 배우고 질문하라. 삶이란 끊임없이 배우고 계속해서 묻는 과정입니다. 그게 살아있는 정신입니다.